최근 5년 동안 롯데의 상승세는 누가 뭐래도 타선의 힘이 컸습니다.
많은 연습량, 배트 스피드.
세기의 거포, 날으는 돈까스 정형돈이 아니라 이대호를 중심으로 한 무시무시한 타선이 상대의 마운드를 그야말로 초토화시켜왔죠. 타율도 최고, 홈런도 최고, 딱 부산 스타일의 야구라서 사지가재들 그동안 롯데 야구 보면서 가슴속 막힌 곳이 뻥뻥 뚫리는 기분이셨을 겁니다. 근데 말이죠, 올해는 좀 걱정입니다. 이대호가 일본으로 떠난 지 1년 만에 올겨울 홍성흔과 김주찬도 팀을 떠났습니다. 장성호 선수를 영입하긴 했지만 타선의 전력 보강은 그게 끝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롯데는 올 시즌 누구보다 든든한 지원군을 얻었는데요. 바로 박흥식 타격 코치. 이승엽과 박병호, 서건창 같은 당대의 타자들을 길러낸 타격 지도의 달인이 올해 롯데에 왔습니다. 타격으로는 마이더스의 손으로 통하는 박코치가 올해는 김대우, 조홍석 두 선수를 키워보겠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김대우, 이 친구가 참 파란만장한 선수입니다. 2007년에 투수로 롯데에 들어왔는데 2011년부터 타자로 변신했습니다. 투수로 출전한 첫 경기에서 프로야구 최다 기록인 5타자 연속 볼넷을 허용하며 5실점, 통산 빵승 3패, 평균 자책이 무려 16.39! 타석에서는 지금까지 7타수 무안타, 타율 제로! 그런데 박흥식 코치는 어쩐 일인지 이 선수에게 가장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저는 자신을 합니다. 솔직히 자신을 합니다. 김대우 선수는 솔직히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갖고 있는데 그 선수한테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그 선수가 자신감이거든요.
시속 150km가 넘는 강속구로 고교야구를 평정한 김대우 선수는 2003년 롯데 지명을 포기하고 대학에 갔고요. 상무와 대만 리그를 거친 끝에 5년 만에 결국 롯데로 돌아왔었죠. 워낙 힘이 좋고 발이 빠른 선수라 박 코치는 기술만 가다듬으면 박병호 같은 타자로 성장할 수 있을 걸로 보고 전지훈련 내내 옆에 두고 챙겨왔습니다. 만족스럽지 못할 때 불호령은 기본!
나와, 나와봐, 나와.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렇게 되면 절대로 이게 떨어질 수가 없어요. 사실 생각해봐라. 이게 들리니까 이게 떨어지지, 끝이 떨어지지. 제가 붙은 상황에서 놓으면 이게 절대 떨어질 수가 어떻게 떨어지냐. 그러면 뭘 생각해야 이거만 생각하라니까. 그러면 하라고 뭐 도구 이런 걸 쓰라고 하면 알아서 알게 해줘야 될 거 아이가. 안 하잖아. 생각 안 하잖아. 이게 막 이때까지 계속 코치 말대로 이걸 했다면은 이런 현상이 거의 안 나오지.
우와, 무서워라. 박코치의 이런 혹독한 조련 덕분일까요? 김대우 선수는 시범 경기에서 홈런포를 때려내며 사직구장을 찾은 팬들에게 처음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알렸습니다. 올해 기대해도 되겠죠?
투수 할 때보다는 지금 확실히 타자 하면서 되게 운동하기 즐거워요. 재밌고 그다음에 뭐 하려는 의지도 더 있고 그래서 일단은 빨리 자리를 잡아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올해 목표이고 각오입니다.
신인 조홍석 선수도 박코치의 좋은 제목 찾기 레이더망에 걸렸습니다.
첫눈에 봐서 그 선수의 움직임이라든가 능력을 봐서는 상당히 몇 안 되는 공수주에 들어가는 선수가 아닌가.
스윙이 정말 간결하고 호쾌한 데다 발도 무척 빠릅니다. 거기다 외야수 잘 키우면 김주찬 선수가 전혀 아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올해 일단 좌익수 자리가 한 자리 비기 때문에 뭐 선배님들하고 치열한 경쟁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부족한 점에서 많이 채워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친 김에 올해 롯데 예상 타선을 살펴볼까요? 일단 1번 타자 황재균, 2번 조성환, 3번 손아섭, 4번 전준우, 5번 장성호, 6번 강민호, 7번 김대우 선수까지는 타순 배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8번과 9번은 강민호 선수가 포수로 나서는가 지명타자로 나서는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강민호 선수가 포수 마스크를 쓰면 8번은 박종윤, 9번 문규현 또는 박기혁. 강민호 선수가 지명타자면 장성호 선수가 1루로 가고 8번은 포수 용덕한, 9번은 문규현 또는 박기혁이 되겠네요. 자, 여기서 참 어려운 문제가 나옵니다. 9번 유격수가 박기혁이냐 문규현이냐. 이건 뭐 아이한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하고 묻는 거나 마찬가지일 텐데요. 2010년까지는 박기혁 선수가 붙박이 유격수였지만 군대를 간 사이 문규현 선수가 그 자리를 꿰찼습니다.
참 누가 낫다고 말하기 힘들 만큼 둘 다 수비도 잘하고 타석에서 최선을 다하는 좋은 선수라서 치열한 내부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서로 좋은 경쟁해가지고 좋은 경쟁에서 이긴 사람이 뭐 이길 수도 같이 보고.
내가 할 몫만 더 한다면 잘한다면은 뭐 이렇게 경쟁되더라도 내가 잘한다면 나가는 거고 기혁이 형이 또 잘하면 잘하는 거니까.
또 하나 눈여겨볼 게 박준서 선수의 변신. 작년에 기대 이상의 실력으로 팀의 4강 진출에 힘을 보탰던 선수라고 하면 투수로는 김성배, 타자로는 바로 이 박준서 선수를 꼽을 수 있겠죠. 지난해까지는 주로 2루수로 나왔지만 올해는 외야수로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김주찬이 빠져나간 좌익수 자리는 김대우 같은 젊은 선수들은 물론 박준서와 정보명 등 베테랑들도 노리면서 롯데에서 가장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후배들하고 같이 또 싸워가지고 거기서도 이기면 더 재밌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방망이로는 제 생각으로 그냥 방망이는 제가 좀 더 낫다고 좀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몸 상태도 굉장히 좋고 경험도 아무래도 제가 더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 또 결혼을 했기 때문에 혼자 있는 게 아니라서 이번 찬스도 무조건 잡아서 이제 진짜 주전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전쟁터에 나가는 장수들처럼 다들 정말 비장하죠? 팬으로선 정말 든든합니다. 롯데 타자들 모두들 사직 멋쟁!